까꿍! 확실히 게임이 부정적인 평가를 받기 충분한 요소가 많이 있습니다. 일단은 서버도 다 사설이고,
예, 서버가 일단 너무 돈을 줘야 되고
그리고 뭔가 재미를 줄 수 있는 요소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일단 실제 사냥하는 느낌인 거는 맞는데,
너무 실제 사냥이에요.
약간 군대로 비유하자면 그래, 여기 말씀하셨네. KCTC 훈련 뛰러 온 그런 느낌?
그게 뭐예요? 저는 아직
과학, 뭐라 그러더라 그걸? 아, 까먹었네. 과학 뭐시기 해가지고 레이저 센서 달아놓고 모의 전투 하는 거 있어. 뭔가 이 총 내리고 그냥 사진 찍으러 다니고 싶다, 이렇게.
제가 사진도 찍을 수 있어요.
카메라 들고 다니고 있어, 나 지금. 나 출사 나왔어요, 여러분들. 우리 사진 모임, 정모. 야, 여기 좋다. <gasps> 난 지금 사진 찍으러 왔어. 야, 좋다, 이거. 어? 토끼다! 토끼! 어! 뭐야! 안 맞았어!
왜요, 왜요?
맞고 쬐어, 와.
머리를 맞춰야 되네, 머리 쪽을.
아니야, 야, 야, 뭐, 뒤통수 때렸는데, 맞고 도망갔어, 유유히. 나 그냥 사진 찍고 다닐래.
<laughs>
사진이 더 재밌다.
네, 여러분들
크, 이쁘다.
저희 오늘 사진 찍으러 나온 게임입니다.
네, 출사 나왔어요. 그리고 오늘 임시공휴일이어가지고, 또 이렇게, 등산도 하고, 그렇지, 이렇게 뭐, 이쁜, 자연 속에서 이렇게 내 폐도 정화시키고.
등산도 할 겸 체력도 보충하고.
야, 진짜 대박이다. 저게 다 구현된 맵일까? 올라갈 수 있는 곳일까?
저 지금 계속 산 올라오고 있는데.
아, 진짜? 그 눈 덮인 곳으로?
아니요, 그냥 일단 달리고 있어요.
아, 그래?
이거 새도 잡아요, 새도. 뭐야, 누가 총 쐈어.
새?
네. 보면 새도 있어요.
새 잡으려면 한참 걸릴 것 같은데. 이야. 좋았어. 아, 좋네. 사진 찍고 좋네.
힐링 되네, 힐링. 어서오세요. 이게 약간 사냥이라기보다는 본격 힐링 게임.
어.
어! 깜짝이야, 씨. 이게 되게 불안정하구나. 사설 서버라서 다들. 어! 사슴! 순록 발견!
오.
넌 죽었어. 아, 총알. 아, 뭐야. 야, 이거 라이센스 있어야 순록 사냥 가능한가 봐.
에이.
진짜 내가 쐈는데 갑자기 안 쏴지더니 메시지가 라이센스가 있어야 red deer를 잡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뜨는데? 아, 뭐 이렇게 게임이 양심적이야. 그냥 쏘면 되지. 그냥 불법 수렵해, 그냥. 기껏 쳐서 하는데, 씨. 그러니까 여기 나와갖고 지금 나와가지고 토끼 한 마리 잡고 돌아가라는 거야? 돈 없는 애는 토끼만 잡아라 이거 아니야.
토끼가 진짜 작아서 안 보이는데 웬만해서.
안 보여. 사냥기간이 아니라고요? 아니야. 라이센스 사라 그랬어. 사냥기간은 이 사람들 이거 보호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거 돈 벌려고 막, 어? 그런 거였어. 어? 야!
저는 일단 어떤 오두막 같은 걸 발견했어요.
하봉아 대박이야.
왜요?
곰!
곰이요?
곰! 백곰!
어디요?
브라운 베어. 또 안 싸져. 아, 미치겠네 진짜. 가까이 가서 구경하자고요? 그래. 까꿍! 귀여워라. 야, 이거는 그냥
네.
하봉아, 사냥 게임을 하지 말고 이거 내셔널 지오그래픽 이런 게임을 하면 되겠다.
곰이 춤을 추네.
춤을 춘다고?
저 스텝이에요, 스텝 지금 보니까.
아, 스텝이라고?
셔플 댄스 알죠? 그런 거네.
<laughs> 5959 59. 그냥 내셔널 지오그래픽이나 찍자 우리.
카메라 들고 다녀야겠네요. 4번은 뭐지?
짜자자. 찰칵. 찰칵. 좋아. 자연의 위대함.
와, 풍경 진짜 멋지긴 멋지다, 풍경은.
그지? 자, 마치 제가 라이언킹에 나오는 그 계곡에 올라선 그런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와우.
물고기라도 봤으면 좋겠다, 물고기야.
이게 사냥감 찾으러 다니다가 풍경에 감동해갖고 사진을 찍게 되네. 어서와요. 내셔널 지오그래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와, 뛰는 것도 진짜 현실감 있다. 와라!
본격 제주 올레길 방송인가요? 그러게. 야!
응?
하봉아, 물가에 사슴 진짜 많아.
뭐야, 거기 두 마리 있어요.
두 마리나 있어. 우리에게도 사슴을 사냥할 권리를 달라.
전 토끼도 안 싸웠어요.
야, 솔직히 사슴까지는 열어줘야 되는 거 아니냐?
그냥 모든 건 다 라이센스 있어야 되나 봐요. 저희는 나무나 쏩시다, 나무. 사격 연습이나 하죠. 나무는 맞춰지네.
오케이. 자, 여러분들 우리 그냥 그거만 해요. 어서와요. 그거나 해요. 사진이나 찍어요. 왕구는 생존 전문가이지요. 오늘도 역시 여러분들과 함께 숲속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배워볼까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 초원 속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한번 몸소 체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사냥감부터 먼저 찾아야겠지요. 쥐는 다 말살시켜야 돼요. 쥐는 소속된 모든 곳을 갉아먹는 아주 나쁜 습성을 갖고 있습니다. 예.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에도 많이 서식하고 있죠. 아, 아깝다. 야, 스쳐 지나가는 거 봤어요? 야, 진짜 아깝다. 야, 이거, 야, 깃털 하나 떨어진 거 보세요. 저기 깃털 하나 떨어졌어. 봐봐. 총알이 훅 스쳐 지나가지고, 오, 깃털이 떨어졌어. 사냥 게임인데 사냥할 수 있는 건 맞나요? 네, 사냥할 수 있는 건 맞는 것 같긴 한데. 아, 이쯤 되면 나도 잘 모르겠다, 이제. 아, 무빙 쩔어. 페이커야! 참새들이다. 왜 안 맞는 거야? 아무도 날 이해 못해. 나는 한 번만이라도 사냥하고 싶은데 왜 행복할 수가 없어? 준비된 사수로부터 사격 개시! 아씨. 준비 안 됐지 말입니다. 어? 얘는 총소리 듣고 여기 있는 거 보니까 날 약 올리려고 하는 건 분명합니다. 이 그지 같은 자식들. 여기 없는 거 아니야? 어? 이 맵에 없는 거 아니야? 솔직하게 얘기해봐.
제작자 멱살 안 잡을 테니까 솔직하게 얘기해봐. 여기 없지? 딱 5분만 걸어다녀 봅시다. 딱 5분만 걸어다녀 보자. 이 게임 분량 내기 힘들 것 같네요. 지금 우리가 이 게임을 1시간째 하고 있는데 아마 유튜브에는 10분도 안 올라갈 것 같아요. 네. 나머지 분량은 제가 다 일일이 보면서 잘라내는 거죠. 그러므로 저는 이 게임을 유튜브에 올리지 않겠습니다. 개빡친다. 어? 이거 흔적이라고? 어! 진짜네? 야, 흔적이네 이거? 야. 야. 왕군은 이제야 사냥감의 흔적을 찾아내기 시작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조금 있으면은 그 흔적을 따라가다 보면 분명히 저희가 원하는 사냥감이 나올 거예요.
¿Dónde voy? ¿Dónde voy? Esperanza es mi destinación. Solo estoy.
좀 멘붕이네요. 네. 개멘붕이네요. 아니, 게임 자체가 주는 느낌은요, 그냥 게임 재밌게 하고 싶으면 돈 질러라, 멤버십 질러라 라는 느낌이네요. 왜 스팀 평가에서 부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알려주는 게임이었던 것 같습니다. 노래 듣고 오실까요? 우리 노래 들으면서 조금 이제 수다를 좀 떨고.